둘, 셋, All in Us! 안녕하세요, ITZY입니다. 네, 일단은 저희가 여기서 신인으로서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는 상을 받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 덕분에 저희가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요. 일단 AAA 관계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팬분들과 우리 믿지 너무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 아직 많이 부족한 저희지만 앞으로 더 좋은 음악, 멋진 아티스트가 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둘, 셋, Eyes on me.
하나 된 순간 모두가 주목해.
안녕하세요, 아이즈원입니다. 네, 저희가 이렇게 뜻깊은 신인상을 받게 되었는데요. 이렇게 뜻깊은 신인상을 받게 해주신 우리 위즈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를 이 자리까지 이끌어주신 각 소속사 대표님들 그리고 부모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는 아이즈원 될 테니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아이, 안녕하세요, 아이들입니다. 네. <laughs> 저희가 이렇게 큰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진짜 행복하고 너무 영광스러운데 이렇게 또 신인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저희 팬분들 네버랜드 여러분 일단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성장하는 아이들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